조세의 전가와 귀착. 조세의 전가. 납세 의무자는 부과된 세금을 본인의 비용으로 인식함에 따라 다른 방법을 통하여 세금의 일부를 타인에게 떠넘기려고 하는 것을 말한다. 조세의 귀착. 조세를 타인에게 전가하고 난 나머지 부분으로 본인에게 최종적으로 돌아가는 몫을 말한다. 주거분리. 고소득층 주거지역과 저소득층 주거지역이 서로 분리되고 있는 현상을 말한다. 주택 여과 과정. 주택의 질적 변화와 가구의 이동과의 관계를 설명해주는 현상으로 소득계층에 따라 상하로 이동하는 현상, 즉 제한된 소득으로 효용을 극대화하는 과정에서 주택의 이용 주체가 변화되는 현상을 말한다. 이는 주택순환 과정이라고도 한다. 준부동산. 자동차, 항공기, 건설기계, 선박, 임목처럼 물권 변동을 등기나 등록의 수단으로 하는 동산이나 공장재단, 광업재단과 같은 동산과 부동산의 결합물을 말한다. 민법상 부동산은 아니지만 부동산처럼 등기 등록의 방법으로 공시하여 부동산에 준하여 취급한다. 준지대. 생산을 위하여 사람이 만든 기계나 기구들로부터 얻는 일시적인 소득을 말하며 단기적으로 생산 요소의 공급이 상대적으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지대이다. 지가. 일정 시점에서의 교환에 대한 토지 자체의 가격을 말하며 절약 개념이다. 영속성에 따라 지가는 장래 토지로부터 발생하는 매 기간의 지대를 현재 가치로 환원한 값이라고 정의할 수 있다. 지대. 일정 기간 동안 토지의 사용 수익에 대한 대가로서 토지 소유자의 소득으로 귀속되는 임대료를 말하며 유량 개념이다. 지분 복귀액. 부동산을 일정 기간 보유하다가 투자기간 말에 처분하였을 경우 융자금 중에서 미상환 대출 잔액을 모두 상환하고 자본이득세를 공제한 이후에 처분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매각차액을 말한다. 즉, 최초의 지분 투자액에 대한 결과물을 계산하는 것이다. 지역 분석. 해당 부동산이 속한 지역을 파악하고 그 지역 내 부동산의 가치 형성에 영향을 미치는 지역 요인의 분석을 통하여 해당 지역의 지역 특성 및 그 장래 동향을 명백히 하고 그 지역 내 부동산에 대한 표준적 이용 및 가격 수준을 판정하는 작업을 말한다.
집약적 이용. 단위 면적당 자본과 노동의 투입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은 이용을 말한다. 예를 들어 도심에서의 고층화 현상이 있다. 체계적 위험. 부동산 시장의 구조적 시스템적인 위험으로 모든 투자 대안에 공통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위험을 말한다. 체증 상환 방식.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나 원금 균등 상환 방식보다 대출 초기의 상환액 부담을 극히 낮춰주고 차입자의 소득이 증가함에 따라 상환 금액을 점차 늘려가는 형태로 점증 상환 방식이라고도 한다. 총 부채 상환 비율. 차입자의 연소득에 비해 매기 원리금 상환액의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를 체크하여 대출의 부실화를 사전에 방지하고자 하는 규제 수단으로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라고도 한다. 최유효 이용. 수많은 용도 중에서 최고 최선의 이용 방법을 말한다. 따라서 재화의 용도가 하나라면 최유효 이용이라는 개념은 성립하지 않는다. 택지. 감정평가상의 용어로서 주거용, 상업용, 공업용 등으로 현재 이용 중이거나 이용 건축이 가능한 토지를 말한다.